맛있어. 요즘 족발이 엄청 비싸잖아. 최고 맛있죠. 예뻐요, 우리 주고 싶어 고기, 요래기, 빵빵이, 빵빵이. <laughs> 안녕하세요. 큐티맘 경전입니다. 우리 초초 요즘은 그래도 좀 나죠. 밥도 잘 먹어요. 예쁘지요? 우리 초초하고 인사드렸어요. 얘도 오늘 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초초 내려놓고 손 씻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엄마 손 씻고. 오늘 먹어볼 음식은요, 족발, 미니 족발, 배추, 새우젓, 쌈장, 파김치 또 따로 있고, 이거는 이제 우리가 만드는 거 콩나물 냉채 그렇게 먹을 건데요. 이게 효성 마성 미니 족발이 맛있게 먹어볼게요. 감사합니다. 살코기부터 먹어봐야 되겠네. 족발 살코기래요. 이게 새우젓으로.
맛있어요. 맛이 깨끗하고. 이런 가격이면은 돼지고기 사서 집에서 삶아 먹으려고 고생 안 해도 아주 맛있게 잘 좋네요. 너무 맛있네. 이제 이 족발을 먹어봐요. 제가 손 깨끗이 씻었어요. 와, 콜라겐. 네이버에 찾아보면 이거 나와요. 이거는 너무 부들부들하니 맛있어요. 맛있게 잘 먹을게요. 맛있어. 어떻게 우리 그때 돼지고기 사다 삶는데 얼마야? 거기 2만 얼마고 삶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 너무 맛있네. 고소하고 너무 맛있어. 고기가 아슬아슬. 파김치.
쌈장을 한번 놔봐. 쌈장, 살코기 족발 쌈장, 새우젓. 우리 초초가 밑에서 침을 꼴깍꼴깍 삼키고 있네. 손으로 먹을게요, 그냥. 너무 고소해. 갓김치하고 싸먹었더니 너무 맛있어. 파김치. 족발 껍데기. 요즘 족발이 엄청 비싸잖아. 장갑 벗고 다시 먹어.
돼지고기 삶을 필요 없어. 딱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최고 맛있다. 너무 맛있다. 아유.
너무 잘 먹었어요. 나는 이게 비계가 더 좋아요. 비계. 그전엔 이걸 보고 비계라고 그랬는데 지금은 뭐라고 그런지. 이건 냉겨놔. 비계 먹을 때는 김치가 최고야. 지금은 이 족발이 어디서 그렇게 많이 나오는지. 옛날에는 족발이 이렇게 흔하지가 않아가지고 그 집에서 누가 아기를 낳아가지고 그 산모가 아기 낳을 때 젖 안 나오면은 이 족발을 사다가 푹 가서 먹이면 막 젖이 엄청 많아져요. 그렇게 먹었었는데 지금은 참 잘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또 이 돼지 기름은 그 부침개 할 때 돼지 기름으로 다 해가지고 부쳐 먹고, 어디 소고기를 그렇게 많이 먹었나. 소 기름 덩어리 거기서 이제 막 띄워놓고 파는 거 싸니까 그거 조금 사다가 솥에다가 막 이렇게 녹여요. 녹여가지고 거기다 된장 넣고 막 배추 넣고 막 달달달달 볶아. 그러다가 국 끓여서 먹고, 그리고 이제 소 기름으로 또 부침개도 해 먹고, 그거 녹여가지고 기름 조금. 근데 소 기름으로 하면 조금 뻣뻣한데 돼지 기름으로 이렇게 후라이팬에다 발라가지고 부침개를 하면 부드럽고 괜찮아, 맛있었어요. 근데 요즘은 모르겠어. 우리도 이제 이 돼지 기름을 한번 이렇게 발라서 그 부침개를 그런 거를 좀 해볼까 생각했는데 요즘 사람들은 그 기름 돼지 냄새 나는 거를 많이 맡더라고. 그전에는 이 돼지 냄새 나는 게 없었어요. 애들이 저녁마다 동네 돌아다니면서 꾸정물 다 받아. 이만한 통 하나씩 갖다 그 집에다 다 놔줘. 그러면은 이제 버리는 거를 거기다 다 넣어줘. 꾸정물. 그러면 애들이 저 그 어장 그 산 밑에다가 이렇게 집들을 하나, 땅에 자기 집들을 하나 지어줘. 돼지 키워서 살림 그 학교도 다니고 지 용돈 쓰고 하라고. 그러면은 집집마다 앞에다가 갖다가 이 저기 꾸정물통을 하나씩 다 갖다 놔주면은 쌀뜨물도 받아놓고 거기다 버리는 거를 다 버리고 그러면은 아침에 그거를 걷어가요. 그래가지고 거기다 겨 섞어가지고 돼지 밥을 줘. 애들이 학교 가기 전에 그 일을 하는 거야. 그렇게 해서 돼지가 크면은 부모들이 그거를 팔아서 그 아이들 쓰게끔 해주고 그랬는데, 요즘은 막 돼지를 하도 많이 키우는데 사료를 먹이나. 지금도 겨 먹이죠. 잘 못 보겠어. 어떻게 키우는 건지는. 근데 요리들을 잘해가지고 맛있는 건지 맛있네요. 이건 엄청 맛있게 잘 먹었어요. 내일 아침에 또 얼굴이 반질반질해지겠네. 콜라겐 많이 먹었어요. 콜라겐 막 일부러 사 먹는데 소화만 잘 시키면 이렇게 먹으면 좋지요. 옛날에는 또 그렇게 겨울에는 겨만 먹이고 여름에는 풀도 뜯어가지고 겨하고 섞어서 꾸정물통 다 그거 받아다 애들이 다 돼지 먹이고 그렇게 하고 돼지를 키워서 한 마리 잡으면은 그 고기가 왜 그렇게 맛있는지 지금 생각하면은 철이 없어가지고 죽은 거 생각 안 하고 그냥 맛있는 것만 생각하고 <laughs> 먹었어요. 이렇게 먹는 것도 어쩔 때는 근데 맛있게 먹어야죠. 오늘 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구독은 무료. 꼭꼭꼭꼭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초초 요즘 밥도 잘 먹어요. 근데 애가 뼈가 많이 잡히고 좀 비실비실한 것 같아서 잘 돌봐줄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너무 이뻐요. 이 옷 너무 좋아요. 국화꽃. 감사합니다.
아우, 이쁘네. 진짜 이쁘다.